오, 야, 세상에. 그... 셀칼님이랑 출하면서 뜬다 뜬다. <laughs> 어 심판이요? 이거 좀궁금하네나칼좀 못하는데. 오 <laughs> <laughs> 어? 심판 판정판정 반정, 해주세요. 방송 아, 딜레이가 있네요, 아 방송 보면서 <laughs> 아이고 죄송합니다 <laughs> 다시 가죠 <오>! 세카님 이기셨는데요? <laughs> GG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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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력으로 덤비라고? 내가 먼저 간다? 간다 했다? 뭐, 먼저 간다? 나 간다 했다 <laughs> 가, 갈까 말까? 간다 지금? <laughs> 아니다? 간다? 아닐까? 갈까? 그래 지금이다 까 어, 어, 고고고 <laughs> 오비스트 강퇴 오비대결도 아니고 보통 칼사으로서가는구나안 <laughs> 돼! 오! <laughs> 오! 어? <laughs> 어? 이렇게. 그... <laughs> 잠깐만 아니 오! 이 오! <오이> 이아 <laughs> 오! 오! 스트 이렇게 정하는구나 <웃음> <웃음> 내가 오! 브레드님 오! 오! 면 내가 오! 비스트 1등 오! 는 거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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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. 나갈 거다. 간다. 간다. 출발한다. 지금이다. 간다. 간다. 아니다. 간다. 간다. 스케이트 간다. 턴타다운. 어? 고! 기야! 콱! 저 제가 오비스트 1등입니다. <laughs> 나. 자진 탈퇴. 저분 자진 탈퇴 하셨는데요? <laughs> 제가 오늘부터 오비스트 1등입니다. 이제 오비 누가 해주냐? 벨님 저도 금방 갈게요 제가 야. 그쪽으로 갈까요? 어? 벨님 네 꺽쇠가 얼마나 사기인지 보여줄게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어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꺽쇠가 <laughs> <꼭새가 웃음> 진짜 <웃음> 개사기예요 벨님 키보드 사드릴게요 진짜 <laughs> 어? 화짜! 화짜! 이 상태에서 아. 어둠이 찔러도 죽나요벨님저 쫑, 로쪽벨님왜 <laughs> <laughs> 진동되셨죠? <laughs> <laughs> 왜왜왜다도 갑자기 돌아가? 벨림, <laughs> 벨림, <laughs> <laughs>